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평흥부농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칠일이고요. 능이버섯 산행하러 산에 왔습니다. 만날지 안 만날지 모르지만 산행을 시작합니다. 능이버섯 산행 중에는요, 먼저 이 나무 주위를 이렇게 알리고요, 짐승을 쫓으십시오. 그 다음에 시작해야 됩니다. 아침 일찍 올라왔습니다. 한 지금 여섯 시 반인데요. 구강자리에 왔, 왔습니다. 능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마다 채취하는 능이버섯 구경자리입니다. 저 위쪽으로는 능선입니다. 이렇게 내려오서 칠 분 능선 좀 내려와서 이런 주위를 찾아야 되만 능이가 있습니다. 초보자 찾으신 분들이 뭐 정상만 있는 게 능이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상에서 내려와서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내려와서 뒤지셔야 됩니다. 저 외에는 음, 사람들이 많이 생겼어요. 길이 번들번들해요. 자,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 전 벌써 보입니다. 저기 보십니까? 저기 여기 끝에 뭐야 능이가 있는데 이 아침 시간에 오시면 능이가 쉽게 보여요, 여러분. 왜냐면 이 낙엽이 가라앉기 때문에 능이는 올라옵니다. 자, 보십시오. 오늘이 이십삼 년 구월 십칠일이고요. 너 구강자리고 채취 시기온 사진을 찍어서 그 시기에 오면은 능이를 딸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이거 보시죠. 능이입니다. 요. 요, 어저께 비가 와서 많이 불었어요, 여러분. 자, 이렇게 보십시오. 요, 요. 상태 좋죠, 여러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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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아, 여기 보면 저 위에는 누가 땄습니다. 나오 따지 않은 지 어저께 좀 빨라요. 여기 중부지방에서 한 다음 주 정도 대대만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어, 보시죠. 이제 보면은 어, 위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여러분. 싹이 이렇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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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 보십시오. 어, 어, 이딴 식으로. 이게 능입니다. 뭐 초보자 찾으신 분들 뭐 높은 데만 댕기려 갖고 능이가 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산 정상에서 한 이백 미터, 삼백 미터 내려오십시오. 그, 그 주위를 차리시면 됩니다. 자, 보십시오. 포인트 끝내주죠. 자, 보십시오. 요, 한번 채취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자, 보십시오. 항상 이 뒤에는 뭐가 있나 보셔야 돼. 큰일 납니다, 이게. 뭐, 이렇게 보시고, 어, 어.
골고 찔러보시고. 왜냐면 큰일 납니다. 혼자 왔을 때는 두 명 오시면 괜찮은데 두 명이 같이 다니면요, 다음번에 능이자리는 구간자리에 뺏기는 거예요. 참고하셔야 돼. 혼자서 산행할 때도 항상 조심하셔서 산행하시고. 자, 채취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돌멩이 긁었습니다. 자, 보시죠. 우. 다발능인데, 어, 보시죠. 자, 있죠. 아, 아, 보시죠. 오, 끝내주죠, 여러분. 이렇게 채취하는 겁니다. 능이가 좀 괜찮지만 송이가 참 예쁩니다, 여러분. 오늘도 아침 일찍 와서 이렇게 또 능이 보고 또 이 주위를 또 찾아봐야죠. 오늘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댕겼어요. 오기 전에 또 빨리 하산해야 돼요. 이건 구간자리 또 뺏깁니다. 아, 요 보십시오. 능이입니다. 요. 요걸로 바로 하지 마시고 이렇게 밑에 분을 털어서 이렇게 요, 요. 이런 식으로 해야만 해마다 능이가 나와요. 뭐 어떤 분은 칼로 대고 하는데 칼로 대면은 덜 나옵니다. 이렇게 덮어주시고. 요건 적어요. 요건 또 다음에 와서 또 따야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채취했습니다. 자, 자 보십시오. 요. 이거 좀 더 컸으면은 끝내주는데, 아, 너무 적어요. 요건 또 그래도 뭐 갖고 와야죠. 참 능이 예쁘죠, 여러분. 자, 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능이 채취하고요. 초보자 차리신 분들은 꼭, 꼭 참고하십시오. 저 정상에서 밑으로 내려와서 한 이백 미터 정도 내려와서 능이를 찾으시라는 거 꼭 참고하십시오. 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능이버섯 산행 중입니다. 여기는 해발 한 칠백 정도 되고요. 보십시오. 이게 보면요, 이게 여러분 먹버섯입니다. 먹버섯 크죠? 오, 여기 있고 저 있고. 야, 크다. 아, 좀 빠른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중부지방은 한 좀 다음 주 정도 되면 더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능이가. 아, 이거 보십시오. 먹버섯 한번 따볼게요, 여러분. 어우, 완전 대공이네요. 그죠? 이게 먹버섯입니다. 야, 하나, 또, 또, 여기서. 오우, 오우, 예, 먹버섯입니다. 어우, 야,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하산길에요. 이렇게 잣나무 밭자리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꽃송이 버섯이 있습니다. 아, 또, 여기 또 많이 사람이 안 댕겼네요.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보시죠. 크죠? 어우, 요, 요. 이거 뭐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따고 집에 가서 소주 한잔 먹으면 끝내줍니다. 이건. 망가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어우, 그죠? 요, 요. 우휴, 요, 요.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요것도 또 채취해 또 가야죠. 아, 요것도 이렇게, 이것도 가루 내서, 어, 차로 먹어도 됩니다. 자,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꽃송이 버섯은요, 누가 쉽게 찾을 수 있어요. 이렇게 잣나무 밭자리 오면은 이렇게 멀리서도 보여요. 이게 꽃송이 버섯이에요. 두 번째로 봅니다. 자, 보시죠, 이거. 어. 이것도 이제 살짝 데쳐서 소주 한 잔 먹어도 정말 맛있습니다. 오돌오돌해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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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비가 와서 이렇게 불었어요. 요, 이렇게, 요. 아, 또 각부합니다. 이제 거의 내려왔습니다. 또 보이니까 또 이렇게 보이신 게 또 꽃송이 버섯이 또 보입니다. 자, 이렇게 이 잣나무 밑에 있는 게 꽃송이 버섯이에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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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죠. 요. 이것도 면역력 좋고 조, 정말 맛있습니다. 채취할 때도 항상 주의 보고요. 그다음에 항상 살피고 채취하셔야 됩니다. 자, 이거 보시죠. 상태 정말 좋죠. 어, 자, 예, 꽃송이 버섯입니다. 또 여기 있고요. 또 요 가을버섯인데 요 또 올라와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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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또, 또 꽃송이 버섯이에요. 자, 시청자 여러분, 아, 여기 경기 북부지방 능이버섯 채취 시기는 다음 주 정도 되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꼭 참고하시고, 어, 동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